자, 우선은 테슬라가 태성에게 복합동박에 대해서 대규모 발주 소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북미 배터리 공급망 강화에 대해서 본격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테슬라 측에서 지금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태성에게 복합동박 대규모 발주 소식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어디까지나 테슬라는 지금 두 가지 분류로 굉장히 많은 배터리가 필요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전기차에 대한 수요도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테슬라 측에서 새로운 사업에 도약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로봇 산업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 전기차와 로봇 산업의 필수적인 요소로 꼽히고 있는 것이 바로 4695 배터리와 21700 배터리가 탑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요가 증가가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테슬라 측에서는 선제적인 대응력을 갖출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국내 기업 태성에게 이러한 복합동박을 대규모 발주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테슬라 로봇 산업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드리자면요, 현재로서 김정은 얼굴을 놓고 로봇개를 만들었었는데 이 로봇개의 가격이 자그마치 1억이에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완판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네, 어디까지나 웃고 넘어가자고 이런 기사를 제가 한번 끼워 넣었는데, 실질적으로 이 로봇개의 가치가 1억인데도 불구하고 판매가 될 정도로 기술력 자체는 손색이 없기 때문에 구매자의 입장으로서는 이 로봇개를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로봇개에도 마찬가지로 투입이 되고 있는 배터리가 21700 배터리가 투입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 로봇개의 기술력이 뛰어나다라는 것은 많은 고객사로부터 이미 입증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테슬라 측에서는 왜 이런 로봇개를 만들어냈는지 좀 이해가 안 되지만, 아마 일론 머스크 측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재미 삼아서 만들었었는데 뜻밖의 수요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자, 어찌됐건 테슬라 측에서는 이런 식으로 로봇 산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트럼프가 이 로봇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한국의 SOS가 쏟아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최근 들어서 로봇 관련주들이 전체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로봇 산업에 대해서 앞으로의 수요가 증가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 기본적으로 로봇에 탑재되고 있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1700 배터리와 4695 배터리가 탑재가 되고 있는 모습으로서 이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증가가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태성의 복합동박 같은 경우도 수요가 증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자, 현재로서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컴퓨팅 부품에만 몰두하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스킬드 AI 몸값 140억 달러로 소프트뱅크와 엔비디아는 재베팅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바로 소프트뱅크와 엔비디아가 로봇 소프트웨어 기업 스킬드 AI에 대해서 10억 달러 이상을 투입을 함으로써 신규 투자 라운드 논의 중에 있는 모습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엔비디아 측에서도 마찬가지로 로봇 산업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건데, 자, 기본적으로 엔비디아 같은 기업이 로봇 산업에 진출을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테슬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시장 선점을 위해서 선제적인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아마 태성의 복합동박을 대규모 발주를 넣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테슬라 같은 기업은 로봇 산업에만 매진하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전기차에 들어가고 있는 2차 전지를 위해서 무수히 많은 복합동박이 필요로 하는 기점이 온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죠. AI 데이터 센터가 지금 현재 구리의 가격을 띄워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기본적으로 AI 데이터 센터라고 하면은 무수히 많은 전선 다발이 필요해요. 근데 이 전선 다발이라고 하면은 안에 뭐가 들어있죠? 바로 구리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AI 데이터 센터가 수요가 증가가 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많은 전선 다발과 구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구리의 수요가 증가가 되면 될수록 결국에는 비용 또한 마찬가지로 증가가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예요. 자, 이로 인해서 구리의 가격은 한 달 동안 지켜본 결과 정말 무섭게 상승을 치솟고 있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구리의 가격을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태성의 재료 복합동박 같은 경우가 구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리의 수요가 증가가 되면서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할 경우에는 당연히 복합동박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인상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라는 거예요. 자, 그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태성은 2차 전지 사업도 하고 있지만 반도체 사업도 진행 중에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사업 다각화를 진행 중에 있었기 때문에 다양한 수혜를 보고 있는 모습인데, 반도체 게임 체인저를 잡아라. 바로 SK가 삼성, LG 이 세 가지 그룹 유리기판에 대해서 각축을 하고 있는데, 이번 2026년도 시장도 마찬가지로 SK와 삼성, LG 이 세 가지 기업들은 유리기판을 위해서 경쟁을 하는 구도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태성은 유리기판 공정을 할 때 필수적인 장비가 있어요. 뭡니까? 바로 TGV에 대한 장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을 만들어낸다라고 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TGV의 수요 또한 마찬가지로 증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태성은 여기에 대해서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업 다각화를 이뤄냈기 때문에 태성은 각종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이면서 아직까지도 태성은 매도할 시기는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코스피가 4,800원 라인대까지 터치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시장에서는 주도 섹터들이 전체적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무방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아무 종목을 공략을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수익을 본다라기보다는 손실을 볼 위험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 아무 종목 공략하시고 손실 보지 마시라고 저 강산이가 지난 1월 14일 종가 베팅을 통해서 보신 바와 같이 2시 5분에서 8분 사이에 세 가지 종목을 선정해드렸는데, 이 시간대 종목 선정을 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어디까지나 종가 베팅이라고 적혀있는 만큼 종가에 이 종목들을 공략하시고 다음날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러한 종목은 여러분들한테 아무 종목이나 공략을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 맞게 새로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첫 번째 LG CNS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 국내 오픈AI 여기에 대한 총판 계약으로 인해서 기대감에 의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두 번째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 일본 기업과 산업용 로봇 공급에 대한 계약 체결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을 확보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천문연 테스트 관측소 구축 완료로 인해서 앞으로 추가적인 계약건과 매출 성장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종목 LG CNS부터 보여드리자면요. 현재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진 모습이지만 22% 장대 양봉 나왔고요. 17% 상승 마감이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을 14일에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 이 종목을 공략하신 주주님들은 아무리 못해도 17%에서 22%에 대한 상승을 공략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 현재 상한가까지 찍어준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 30%까지 상승을 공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저점 대비해서 아직까지 상승에 대한 추세가 나타나고 있으면서 현재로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졌지만 14% 장대양봉 나왔고요. 12% 상승 마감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로 인해서 마찬가지로 12%에서 14%에 대한 상승을 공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세 가지 종목씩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도 충분히 이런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화면에 나와 있듯이 제 영상 구독 버튼만 눌러주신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이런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눌렀다라는 의미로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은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함께 이런 종목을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한 가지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 선물을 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어떤 종목들을 공략을 해드렸는지 잠깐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2024년도 11월 4일 이때 한화오션 27,000원 이하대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전부 다 발송하기 어렵기 때문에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발송했었던 내역이 고스란히 남아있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 강산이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매수가 27,000원 라인대 공략을 도와드리고 선정 이유 같은 경우는 미국의 군함 대규모 발주 소식, 그리고 트럼프가 동맹국을 이용할 것을 예고하고 있으면서 한국에 있는 조선기업들은 큰 수혜를 입으면서 주도 섹터로 전환이 될 수 있는 흐름을 갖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발송일이 2024년도 11월 4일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발송해드렸으면서 발신번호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랑 일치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문자가 423건 발생했는데 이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요청을 했기 때문에 저 강산이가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서 한화오션을 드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2024년도 12월 12일 이때 21,000원 라인대 이하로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리면서 이러한 종목을 공략하는 이유도 상세히 적어놨습니다. 자, 매수가 21,000원대 잡아드리면서 선정 이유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제2호 회사를 인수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자, 이때 이수페타시스가 굉장히 재밌었던 게 기본적으로 유상증자를 하면서 제2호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2차전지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주주들의 반발이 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금감원에 인해서 유상증자 불발 사태가 발생이 되었어요. 자, 이러한 흐름이 지속이 될 경우에는 결국 제2호 회사의 인수 포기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갖췄고요. 주가 회복 전망이 보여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2만원 라인 때 바닥을 다지고 있을 때 잡게 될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 이수페타시스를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때 12월 12일 오전 9시 8분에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이때 사용했던 연락처도 마찬가지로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랑 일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가 723건이나 발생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때 이 가격에 공략을 하신 주주님들은 지금까지 저 강산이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2024년도 12월 27일에 여러분들한테 18,000원 라인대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던 이유가 전 세계적으로 원전에 대한 수요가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북미 유럽 진출 기대감에 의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전망으로 주도 섹터로 전환이 될 수 있는 흐름을 갖췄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18,000원 라인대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12월 27일 장 시작하고 난 이후로부터 문자 921건 발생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한화오션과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2024년도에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을 공략을 해드렸었는데, 한화오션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24년도 11월 달이면은 대략적으로 이 지점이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들한테 27,000원 라인대 잡아드린 모습으로서 저점을 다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공략을 해드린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점까지 지금 봤을 때 거의 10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까지 이 종목을 들고 있는 주주님들은 저 강산이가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상승 모멘텀은 이수페타시스 역시 마찬가지로 24년도 12월 12일 이때가 바로 이 구간이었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점 대비해서 6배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도 24년도 12월 27일 바로 이러한 부근이었는데 이때부터 지금까지 확인해본 결과 거의 4배에서 5배 상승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이런 상승에 대해서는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24년도에 한화오션과 이수페타시스, 두산에너빌리티 이 세 가지 종목을 놓치셨다라고 하면은 전혀 아쉬워할 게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까 하는 종목도 이러한 상승 모멘텀을 충분히 갖출 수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있었던 3배 이상 폭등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 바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오늘 이게 말씀드렸던 제가 3배 이상의 폭등 랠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린데요. 사실상 장기간 동안 하락의 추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거래량 보면 알 수 있듯이 세력들이 하락세가 돌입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결과 현재로서 다시 한번 이러한 반등 포지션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될 흐름이 어떤 것이냐면은 수급 현황이다라는 거예요. 현재 외인과 기관들은 지금 이러한 지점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반등 구간이든 하락세든 아랑곳하지 않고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어떻게 보면 이러한 구간이 매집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분석을 해본 결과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바로 트럼프가 진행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랑 굉장히 연관이 있는, 아니 필수적인 요소로 꼽히고 있는 종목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마스가 프로젝트가 뭡니까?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 이 내용이 뭡니까? 위대한 조선업을 만들 계획이다. 뭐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미국 측에서는 한국의 이 조선업에 대해서 거의 강요를 하다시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함정 개체수를 늘리려고 하니까 너네가 도와달라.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결과로서 미국이 수십조 원 규모의 마스가 프로젝트에 투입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1,500달러가 투입이 될 예정인데 한국 돈으로 208조라는 어마무시한 돈이 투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로 인해 가지고 한국에 있는 기업들 중에서는 HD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이 세 가지 기업이 수혜를 받고 있는 모습인데, 기본적으로 이러한 대기업은 주가가 30% 장대 양봉 한번 나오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오셨던 종목 같은 경우는 30%에 대한 장대 양봉을 여러 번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HD 한국조선해양이든 삼성중공업이든 한화오션이든 이 기업은 사실상 1조의 수주를 따왔다라고 하더라도 매출적인 부분에 큰 영향이 없는 기업이에요. 물론 아예 영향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애매하지만 전체적인 매출 비중에 대해서 1조라고 하면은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기업이 1조의 수주를 땄다라고 하더라도 30%의 장대양봉 한번 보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기업은 애초에 시가총액이 1조도 안 되는 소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기업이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는다. 208조의 100분의 1 비중의 수주를 따왔다라고 하면은 시가총액의 2배나 되는 그런 수주권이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현재로서는 이 기업 같은 경우가 필수적인 요소로 꼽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당장에 다음 달 이 일이 발생이 된다라고 하면은 노다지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30%의 장대 양봉이 연타로 두세 번만 먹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주가 상승은 순식간이다라는 거예요. 그쵸? 이런 흐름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는 외인과 기관들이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고, 그동안 주가가 하락세가 돌입이 되더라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선착순 1000명한테만 이 한화오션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해드리고 있었던 것처럼 이 1000분한테만 이 종목명이 뭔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 강산이 찐 구독자님들, 이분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안 보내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으로 1000명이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